안녕하세요. 황해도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오늘은 조금 이제 열이 또 받았어요.
왜요, 선생님?
열이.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우리도 상담하러 손님이 오시잖아. 뭐 저희 집 손님도 사대가 안 맞으면은 다른 데 가서 하소연을 할 수 있지.
네.
근데 전부 다 지금 보면은 다른 집에서 굿하고 치성하고 뭐 기도한다고 뭐 고문신을 띄운다, 뭐를 뭐를 한다, 인연합의를 한다, 뭐 되게 비방들 많이 치잖아요. 아, 그러면은 그 집에서 따져야지. 그죠?
음, 저도 그게 이해가 잘 안 돼요.
근데 여기 와서 왜 따지냐고.
음,
따질 이유가 없는 거지. 그 집은 그 집에서 끝이자는 거지. 이게 뭐 손님분들 정신 한 번 더 차리라고 내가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들어서 제가 이제 조금 바빠서 계속 굿당에 있다가 오늘 내려온 거거든요.
예.
음. 내려왔는데 보면은 이제 굿당으로도 우리가 손님 이제 상담하러 되게 오셔요.
음, 네.
근데 십팔 번들 무속인들 좀 써먹지 마세요. 진짜로. 저도 무속인이지만은 내가 점에 자신이 없으면 철학을 배우시든지, 안 그러면은 명리를 배우시든지, 자기가 영이 부족하면은 솔직히 좀 배워야 되잖아. 그죠? 병행하는 분들 되게 많으셔요. 왜 철학쟁이가 있고 왜 명리학에 사주를 풀어주는 사람이 있을까? 그 사람들 역시 나름 사 년제 다니고 다 배운 사람들이야. 근데 무속인들 보면은 제발 그만 좀 써먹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제일 많이 써먹는 게 뭔 줄 알아요? 너네 집에 공줄이 있네. 빌었던 집이네. 내가 앞전에도 영상 한번 내가 보내드린 게 있을 거예요. 옛날 할머니 치고 물 안 떠놓은 사람 어디 있고 내 자손 나가면 안 빈 사람이 어딨냐고. 그리고 칠성바람, 그리고 칠십칠만 칠천 원 그만 써먹고 제발. 지금 아직 칠석 되려면 멀었어요. 자손이 조금 나쁘고 지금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제 보면은 이 취업생들이 지금 팔월, 지금 팔월, 팔월에 무슨 시험도 편입도 뭐 시험 보는 게 있대요. 근데 그분들한테 자동 공들이라고 또 칠십칠만 칠천 원 내놓으래. 그거 조선팔도 옛날에 칠십 년대 수법이에요. 써먹지 마세요 좀. 딱 가면은 하는 소리가 딱 그거래. 전부 다 지금 여기서 사례제들을 내가 열 분만 예를 들어줄게요. 어, 너네 집에 빌었던 집이네. 너네 집에 조상바람이 세네. 그래서 너는 신가물이고. 제가 분명 없이 앞전 영상에 또 보시면은 이제 올라가는 게 있어요. 이 신가물이라는 거는 일, 이, 삼월생, 섣달생. 참, 냅다 손님 들어오면은 말 전부 다 이제 하는 소리가 그거야. 일월, 이월, 삼월생이잖아요. 어, 너 신기 있어. 신 받아야 돼. 뭐 신공장 만들 일 있어요? 제발, 제발 좀 그만 써먹으라고. 진짜 당하는 손님도 그러지만 우리 손님들도 좀 진짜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 제발 좀 가서 본인들이 떠들지 말라고. 왔으면 무속인이 이야기를 해주잖아. 그러면은 진짜로 뭐가 안 맞으면은 그냥 내가 그냥 껌 사 먹었네 하고 그냥 나가요. 다른 집 가면 되잖아. 어, 너 남자 때문에 왔지? 십팔 번이 또 하나 더 나왔더라고. 너 남자 때문에 왔지? 당연하게 남자면은 남편도 있고 애인도 있고, 요즘에 흔히 얘기하는 애인 없는 사람이 또 어디 있냐고. 몰래 몰래 또 이제 다 두는 분들 되게 계시지만, 근데 무속인들이 나는 좀 솔직한 얘기로 저도 무속인이지만은 사기들 좀 안 쳤으면 좋겠어요, 진짜. 근데 이 누가 <laughs> 결국에는 누가 다 당할까?
손님들이 다.
손님들이 당해요. 결국에는. 자, 굿. 굿 무조건 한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굿도 할 집이 굿을 해야 성부를 보는 거고. 그러니까 몰라, 제가 고지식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제 욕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손님 우리 시장하시는 분들 이제 그런데 제, 제발 좀 뭐 조상줄, 칠성줄 그런데 조금 안 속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너 남자 있네. 음. 그리고 점을 보실 적에는 생년월일만 딱 던져주고 그냥 마세요. 성까지만 던져주고. 그러면은 나머지는 무속인들이 영이 있다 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신점이잖아. 영이 있으면 자동적으로 다 풀어드려요. 얘기를 안 해도. 근데 요즘에는 흔히 이제 떠본다 그러죠, 무속인들이.
음.
뜨면은 본인들이 일단은 솔직히 답답해서 점집으로 오는 거잖아.
음.
본인들이 그냥 이야기를 다 떠들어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무당이 끼워 맞추기만 하면은 돼. 결국에는 손님들, 우리 손님들이 당하는 거니까 제발 점집 가면은 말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게 진짜로 훗날에, 지금은 제 흉을 볼지는 몰라도 훗날에는 아, 그 이게 맞았구나. 제가 좀 고지식은 해요. 그래서 고지식하게만 있는 그대로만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이 영상 보시고 제발 좀 당하지 마시고 속지 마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나중에 상담해 주시고, 오늘은 제가 조금 흥분이 됐는데 이제 흥분 가라앉히고 다음 편에는 더 재미있게 또 유익한 정보 또 드릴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